백사십삼 페이지. So, so do I, so I do. 차이가 뭡니까? I do는 주어 동사의 패턴이고 do I는 동사 주어의 패턴이죠. 동사 주어가 이렇게 바뀌었다면 일단 도치죠. 의문문의 공식이니까. Be는 be고 do는 do고 조는 조입니다. So am I, so I am I, so, so I am, so can I, so I can. 각각 be, do, so is he, so are they, 어, so they are, so you are, so he is 다 좋습니다. 자, be와 do 조가 주어 앞으로 튀었다면 도치를 한 거고 도치는 강조예요. 어, 이거 이상한데 하고 한 번 더 보게 된다고 했습니다. Do you like apples? 넌 사과들을 좋아하니? do니까 yes I do. 그래. 응. 그런데 옆에서 so I do 하면 응 그래. So I am. 응 그래. Are you a student? 라고 했으면 응 so I am 할 수 있어요. Can you swim? Yes I can. So I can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요 라는 긍정의 대답이다. be는 be고 do는 do고 조는 조입니다. 그러나 so do I, so am I, so can I 의 문장에서 be, do 조동사 등이 주어 앞으로 왔는데도 물음표가 없는 것은 강조를 위해서 도치시켰기 때문입니다. 그죠? 영수와 현수가 대화 중입니다. 영수 I like apples. 현수가 음, 나도 so I do, I do 했어요. Like 조동사니까 do를 썼어요. 영수와 현수의 대화를 옆, 옆에서 듣고 있던 영수하고 현수하고 둘이서 이렇게 얘기해서 음, so I do 하는데 옆에 있는 애가 민수가 야마 나도 좋아해. 너희들만 먹지 마. 나도 그래 라고 할 때는 강조죠. 응, 야, 응 그래가 아니라 야 나도 나도 껴줘 할 때 so do I를 쓰죠. So do I, so do I 라고 하겠죠. 이때 자고 있던 철수를 보면서 얘네들을 보면 여기에서 철수가 자고 있습니다. 그럼 민수가 하는 말, 야 얘도 그렇거든. 그래서 사과 네 개 사가지고 와야 돼. 너희들 두 개만 먹지 말고. 사과 두 개만 사려고 했는데 민수가 so do I 하니까 세 개 사야 되고 옆에 철수 자고 있는데 야 얘도 그렇거든. So does he. 얘도 그렇거든. 총 네 개 사가지고 와. 인 거예요. 이해하시겠습니까? 강조인지 그냥 단, 대답인지 so I do, so I am, so I can, 응 그래요 라는 긍정인 대답인데 so do I, so am I, so is he, so, so can I, so can she 할 때는 거 쟤도 저래, 어, 쟤도 그래 라는 말이에요. 다시 한번요. 영수하고 현수가 대화 중입니다. I'm good looking. <laughs> Good looking이 잘생겨 보이는 해서 잘생긴이에요. 그럼 나 잘생겼어. 자, 자화자찬을 하는 거죠. 그러니까 so I am, I am. 음, 나도 만만치 않아 하는 거예요. 그랬더니 민수가 아, 야 인마 웃기고 있네. So am I. 나도 괜찮거든. 어디다 대고. 그랬더니 영수가 철수를 보면서 So is he. 야, 쟤도 만만치 않아. 다 쟤도 잘생겼어. 음, 꽃, 뭐 꽃미남들 사인방이 모였나 보네요. 억지로 예제를 이상하게 만들었지만 so do I, so am I, so can I 같은 강조인지 so I do, 응 그래, so I am, 응 그래, so I can, 응 그래 인 건지 결국엔 여기도 도치의 용법이 들어있습니다. 나도 그래, 응 쟤도 그래, 쟤도 할 수 있어, 쟤도 그런 거야 라는 말들 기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